롤롤롤롤롤롤롤롤. 어? 벌써 밤이잖아. 아, 벌써 저녁 먹을 시간이네.
콩콩아!
예, 엄마.
콩콩아! 콩콩아, 콩콩아. 오늘 치킨 시켜 먹을까?
치킨이요?
어,
치킨 좋죠. 어, 근데 엄마.
그치? 응.
근데 왜 항상 치킨은 왜 시켜 먹어요?
어?
우리가 못 해 먹는 건가?
아, 아니야. 어? 그럼 콩콩아. 내일 우리 치킨 해 먹을까? 튀겨, 튀겨서?
어?
직접? 응.
엄마 그거 할 줄 알아요?
물론이지. 치킨 그거 별거 아니야. 엄마가 요리사, 요리사요. 집안의 요리사.
우리 엄마 못하는 게 없네. <laughs> 엄마, 그러면은 내일 치킨 꼭 해 먹어요.
당연하지. 응. 그래? 그럼 오늘은 대충 때우고 엄마가 내일 진짜 맛있게 튀겨줄게. 알겠지?
엄마, 대충 때운다는 건 결국 라면이잖아요.
어? 어? 아, 아니야, 콩콩아. 어, 엄마는 지금 늦었으니까 그럼 밥 준비하러 갈 테니까 어, 좀만 이따 내려와. 알겠지?
예.
라면 아니야. 음, 너구리 끓일까?
<laughs> 어, 알았어요.
음, 신라면 끓일까?
아싸, 엄마 내일 치킨을 먹는다. 우후. 랄랄라. 오늘은 뽀로로 안 하나? 음.
어, 콩콩이 뭐 하고 있니? 어, 콩콩이 티비 보고 있네. 콩콩아! 엄마 왔어!
엄마!
어.
엄마 어디 갔다 오셨어요?
엄마가 콩콩이 치킨 해주려고 딱 사왔지?
어, 닭이다!
음,
역시 우리 엄마야. 약속은 꼭 지키시네요, 엄마.
물론이지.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 어?
예.
찍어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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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콩콩이도 하나 줄까? 세 개 사왔거든.
아, 우리 엄마야, 역시. 여, 우리 엄마 이거 기름까지 다 채워놓으셨네.
돈 큰 엄마 아니겠니? 당연하지. 어제 준비해놨어. 우리 아들 실망 안 시키려고.
<laughs> 역시 우리 엄마야.
자, 첫 번째 그러면 넣어볼까?
오, 스몰 프라이.
자, 짜잔!
오, 튀겨진다, 튀겨진다.
어, 아, 됐다.
닭튀김이다, 닭튀김. 아!
이건 엄마 거.
예? 엄마?
콩콩이 너 있잖아. 아들은 아들 거 같아. 아들 너 같아.
아, 알았어요, 알았어.
그지?
엄마, 그러면 저도 제 거를 튀겨서. 아, 나왔다!
엄마 거.
에?
아니, 아들 장난이야. 아들 거야, 아들 거.
아빠는
응, 오늘 안 들어와.
<laughs> 우리 다 먹어버려요, 그러면.
아, 오늘은 우리 둘이 파티란다, 아들. 맛있게
아, 맛있다. 아, 맛있다.
맛있게.
아, 맛있다.
역시. 그리고 아들 기다려봐. 이거를 내가 너겟을 또 만들어줄게. 이걸 제작, 제작칸에 올리면은 이 너겟 세 개가 나와요.
너겟이요?
맛있, 아들 좋아해?
오!
우리 아들 좋아.
야, 엄마, 나, 나 짱 좋아하죠, 엄마.
그럼 첫 번째, 어, 엄마가 튀겨볼게.
두 번째는 제가 튀길게요.
엄마 튀기는 거 짱 쉽다.
그니까 짱 쉽지? 엄마 무시하면 안 된다.
어? 치킨 너겟.
짜자잔. 하나, 둘, 셋 한번 먹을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
<laughs> 맛있다.
하나 남았는데.
어?
이거는 아빠가 섭섭해 하실 것 같으니까 아빠 드리자, 튀겨서.
냉장고에 넣어놔요, 우리.
튀겨서 넣어놓자.
네네.
눅눅해도 맛있어.
엄마!
어.
냉장고에 다른 것도 많은데 다른 것도 튀겨보면 안 돼요?
음. 어, 일단은 뭐 위에, 위에부터 튀겨볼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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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고기, 소고기. 하나씩, 하나씩만 하자고.
하나씩만, 하나씩만.
하나씩만.
소고기도, 소고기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laughs> 어, 맛있겠다.
아, 배고파.
어, 튀겨졌다.
오.
엄마!
어.
이거는 엄마 먼저.
아야. 그, 엄마 두 갠데?
어?
음, 냠냠냠. 음, 냠냠냠냠냠. 아이, 아들 냉장고에 있잖아.
나머지 하나 내가, 내가 먹을 거예요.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아빠 안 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음, 안 줘도 돼. 몰라, 몰라.
<laughs>
먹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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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엄마.
맛있지? <laughs> 어, 이번엔 돼지고기 먹어볼까?
엄마. 어, 엄마. 돼지고기?
어.
돼지고기, 돼지고기.
음, 맛있을 거야.
엄마는 돼지.
뭐랬냐?
에, 엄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엄마는 돼지고기를 잘해요.
그치?
네, 엄마, 네, 엄마.
해준 적도 없는데 어떻게 알지?
<laughs>
음, 일단, 뭐, 먹자. 음?
어, 어, 엄마.
맛있 콩콩.
진짜 뭘 튀겨도 맛있는 것 같아요, 엄마.
이 달걀을 튀기면 어떻게 될까?
달걀?
어, 껍질째로 튀겨보자, 한번.
달걀도 맛있. 이거 원래 분식집에서 많이 팔잖아요, 달걀, 달걀 튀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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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까?
어, 어, 너무 맛있어, 엄마.
음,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약간 떡볶이 국물이 생각나는 그런 맛이네요.
아, 맞아, 맞아. 약간 간장도 필요했어.
아, 어, 엄마, 이거 여기는 다 썩은 것들 아니에요?
아니야, 감자 있잖아, 감자.
감, 감, 아, 사과도 있네, 사과.
사과도 있고, 어, 생선도 하나 들고,
사과, 생선,
고기 있지, 썩은 고기.
썩은, 썩은 고기,
썩은 고기 튀기면 맛있을 거야. 어, 아까워서 그러는 거 아니다, 엄마가.
어,
유통기한 잘못 센 거 아니야?
썩은 거. 거미누도 챙겨요?
거미눈이 콩콩아, 이 비싸게 샀어, 엄마가 이거. 이게 외국에서 그렇게 약, 약 효과가 있대.
어, 어, 알았어.
이거는 약이니까 제일 마지막에 먹자.
그러면 약이니까 아빠도 튀겨놓자.
어, 그래.
이거를, 그러면 한 번에 튀길까요, 이번에?
음, 그래, 그래.
여기에는 감자 두 개 튀겨놓고, 사과 두 개, 거 썩은 고기, 날생선. 이렇게 튀겨놔요, 엄마.
그래, 그래. 어, 벌써 다 됐다, 야.
아,
감자.
어, 감자는 다 됐네. 어, 엄마 감자튀김 저 좋아하는 거 알죠?
음, 알지.
<laughs> 어, 맛있다.
음, 맛있, 엄마도 좋아한단다.
어, 맛있어. 어, 사과다.
어, 사과튀김?
사과 튀김은 조금 그럴 것 같은데.
먹어보자. 음, 너무 아삭아삭해.
오, 엄마.
오, 겉에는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아삭아삭.
이거 달달하고 맛있는데요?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어.
다음에는,
어, 썩은 고기인데, 어, 너 먹어.
어, 에?
아, 엄마, 엄마 좀 배가 약간 차네.
잠깐만요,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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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맛있는데요?
맛있지? 어. 아, 그래?
의외로 맛있어요.
먹어. 오, 약간 김치 맛이 나는구나.
어, 맛있어. 어, 괜찮았는데?
음. 어, 밖에 비가 오네.
어? 피쉬 스틱? 이게 바로 영국에 있는 피쉬앤칩스?
어, 어, 그런 거야, 그런 거. 비도 오는데 여기서 한번 올라가서 밖을 보고 구경하면서 먹어야겠다.
역시 비 오는 날엔 튀김이죠, 엄마.
그렇지, 그렇지.
어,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음, 아, 이건 아빠, 아빠 생각이 난다.
냠냠냠냠냠냠.
비를 보니까 아빠의 눈물 같아, 저게.
아! 아빠 생각이 나니까 아빠 거미눈 튀김.
남편. 콩콩아, 너도 먹어야 된다.
예, 엄마?
여기, 여기 다 튀겨놨어, 거미는.
어, 네.
자, 먹어봐.
엄마,
음.
엄마,
어우, 너무 끔찍하게 생겼다, 얘.
엄마 그동안 감사했고요.
아니야, 뭐, 약이야.
엄마,
그 비싸게 주고 샀어. 아빠한테 비밀이야.
천국 가서도 잊지 않을게요, 엄마.
어, 콩콩아. 이 거미눈 튀김 아빠한테는 거미눈이라 하면 안 된다. 이거 비싼 거야, 엄청. 아빠 카드로 몰래 긁었으니까. 알겠지? 말하면 안 돼.
엄마, 그동안 즐거우세요. 안녕!
먹자. 응, 응.
엄마,
응, 콩, 콩콩아, 마, 마, 맛있지?
엄마,
어?
엄마 입맛 버렸어요.
사실 엄마도
우리 그만 먹어요, 우리.
저거 아빠한테, 아빠도 느끼게 해주자.
꼭!
어, 아빠한테 복수하자.
엄마,
어,
뭐든 튀겨도 맛없는 건 있나 봐요.
그러게 말이야. 썩은 고기도 맛있었는데.
거미눈이 문제네.
이건 좀 아니었다.